늦은 오후의 따스한 빛, 겨울 어느 밤 서성이는 한여름 바다의 출렁이듯.
그러니까
얘기를 안 해요.
어디 가고 뭐 이거 저거
해가 해가지고 광선이 나오네.
먹은 것밖에 없. 약간 템포 느리지만 괜찮다. 여기서 모여야 돼요.
알았습니다.
여기에요. 시작. 짠. 저는 괜찮은데 갖다 드셔도 돼요.
하나하나씩이요? 네.
이번 주 메인 메뉴는 매주 바뀌.
영상 만들면 애매하구나. 김영관리에서 우리가 절물까지가 아 이거를 못했구나 그때. 그치?
결제 가능하세요?
응.
햇빛이 들어서 더 이뻐요. 영엄마가.
너무 귀여워. 한 마리 갔어.
와.
너무 멋있다. 곁눈질을 봐야지. <laughs> 눈 안 없어지고.
아보름.
귀엽다, 나무. 너무 귀엽다. 너무 많이 넣어도 너무 오래 걸려.
뜯으면 안 되는데.
괜찮아, 괜찮아. 아니었어. 커피를 더 넣을 걸 그랬다. 되게 연하게 내려가네.
그러게. 그러면
이거 같아서 어디다 쓴다고? 커피도 내리다 망해가지고 <laughs> 다들 반잔씩만. <laughs> 연한 커피 반잔. 와, 뒤에 달 떴어.
어디?
어, 그러네.
깜깜해졌네.
이거 스푼도 너무 귀엽다.
너무 귀엽다.
그쵸?
현수가 필요해.
필요해?
저희 네, 귤 드릴까요?
안녕하세요. 네.
네, 잠시만요. 하나 더 센스. 올해 안에는 올라오겠어, 영상?
아유, 그럼요.
긴밤 걷고 걷다 멈춘 언덕길에 봄밤 꽃잎이 떨어지는 나무 아래 그때 잊혀지지 않는 순간의 기억이 내려 하늘 아래 우리.